곱게 걸러진 제가 수프를 간을 맞출 건데요. 본인 입맛에 따라서 소금 양을 좀 조절하셔도 되고요.
아,
자, 저는 이제 소금, 그 다음에 후추, 후춧가루 살짝. 집에 케찹은 다 있으시죠?
아, 케첩 다 있죠.
네, 케찹을 제가 두 큰술 정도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하.
그러면은 토마토 주스의 맛이 나기 때문에 어, 케찹을 대신.
아.
그 다음에 톡 쏘는 맛을 위해서 연겨자 반 작은 술도 함께 넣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 저 톡 쏘는 맛이 난 너무 좋아.
그리고 이 토마토에 제가 단맛이 다 있지만은 그래도 약간의 꿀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근데 제가 설탕 대신에 꿀을 넣은 이유는 설탕은 마지막에 넣기 때문에 입자가 남길 수가 있어요.
아, 있어요.
그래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제가 꿀을 한 큰술 정도.
그럼 셰프님, 토마토 냉스프니까 이제 식혀야 되겠죠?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차가워질 때까지 냉장 보관을 해주시면 더욱더 맛있는데요. 한번 냉장고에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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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식힌 수프를 완성 그릇에 한번 담아볼게요.
야, 진짜 깔끔하다.
아,
저거였어.
야, 저거는 저희 스페인 클럽 그 레스토랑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그런 비주얼이에요.
저거였어.
아, 네.
에피타이저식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주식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근데 우리 셰프님, 이게 지금 끝인가요?
네.
저는 그래도 부재료가 좀 들어가줘야.
아.
송이 수프에 보면 송이 있듯이.
예. 그렇죠. 그 마무리가 결정이 되거든요.
고명.
그래서 저는 오늘 토마토 냉수프에 어울리는 고명을 준비했는데요.
어.
고명이요?
네.
고명.
함께 먹으면 아주 좋은 오이.
어이.
오이.
아, 산뜻하게.
어, 시원해요.
아, 오이가 들어가네요. 예.
아, 아니 산뜻에 산뜻을 얹어주네요, 지금.
어울려요.
아삭함 또.
네.
그다음에 우리 양파, 또 아삭한 양파를.
양파.
아, 양파.
아.
다음은 샐러리, 또 아삭아삭한 식감을 위해서 샐러리도 함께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야. 야.
아, 너무 좋다.
그리고 제가 하나 팁을 드리자면 원래 가스파초 스페인의 스프는 약간 매콤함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조금 있어요.
그렇죠. 네, 거기서 청양고추를 살짝 같이 네, 곁들여 보도록 할게요.
아.
아, 우리 알토란 가족들
이야.
야,
아시네.
이야.
와. 마지막에 한국의 정점을 찍어주시네.
야, 궁금했다.
한국 음식에.
먹기가 너무 아까울 정도로 너무 아름다운 예술 비주얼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별빛이 내린다.
아니, 셰프님 너무 잘생, 아, 아니 아니 너무 맛있어 보여요, 진짜.
맞아.
참, 별게 다 내린다.
아, 저는 네.
별게 다 내려.